구독 꾹!
좋아요 꾹!
구독 꾹!
좋아요 꾹! 꾹꾹꾹꾹꾹꾹꾹꾹꾹 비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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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레디. 여러분, 설날을 맞이하여 저희 해피오누이의 큰절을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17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해피오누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설날이니까 제가 설날이랑 관련된 노래 한 개 불러볼게요. 오빠 준비됐지?
콜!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꼭꼭꼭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우리 언니 저고리 노란 저고리, 우리 동생 저고리 색동 저고리.
엄마 아빠.
와, 여러분, 그러고 보니 우리 한복 색깔이 모두 색동인데요. 색동저고리는 집에 2017년 한 해 동안 많은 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복을 색동으로 골랐답니다. 어떤가요? 저희는 오늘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뵈러 간답니다. 너무너무 뵙고 싶었는데 설 연휴를 맞이해서 갈 수 있네요. 이번에 할머니 할아버지 뵈러 가면요, 아주 많은 친척들을 뵐 수 있답니다.
그중에서 저는 이모를 만나는 게 제일 설레요. 우리 이모 엄청나게 좋거든요. 완전 친절해요.
저는 사촌형과 할머니 할아버지를 뵈고 싶습니다. 사촌형과 놀려고 베이블레이드 챙겨왔거든요. 엄마가 짐 많다고 안 된다 하셨지만 제가 가방에 꾹꾹 쑤셔 넣었어요. 제가 이날만을 기다렸거든요. 가서 사촌형이랑
사촌 동생들과
신나게 놀다 오겠습니다.
끄끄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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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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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신나는 명절 되시고요. 저희도
내일 뵙겠습니다.
예, 고고싱! 끝! 끝! 좋아요 끝! 끄! 끝! 바이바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난 할머니 댁으로 고고싱!
나도 할아버지 댁으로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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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